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습니다. 하늘과 하늘 위의 하늘, 땅과 땅 위의 모든 것이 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것입니다. 신명기 십 장 십사 절 말씀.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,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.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. 하늘과 땅의 하나님, 성부, 성자, 성령이시여, 낮과 밤을 주관하시고 해와 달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며 주님의 강한 손으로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을 지켜주시는 분이시여. 오 주님, 나를 인도하시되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길이 나의 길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나의 보호자와 피난처가 되어 주소서. 오직 주님만이 나를 온전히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. 하인리히 알베르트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